제천인 허영호는 산악인으로 세계적인 등산가인 동시에 탐험가로 명성을 날렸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사는 지구의 지축인 북극과 남극을 정복하고 세계에서 가장 높은 해발 8,850m 에베레스트산 정상을 정복하였다. 또한 7개 대륙의 최고봉을 정복하였으니 전 세계적으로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등반 탐험가이다. 이러한 공적을 기리기 위하여 1996년 청룡장을 수여하여 국민적인 영웅으로 사기를 진작시켰다. 그는 제천시 금성면 출신으로 금수산 암벽에서 기초적인 훈련을 강행했었다. 그는 원정대장으로 대원을 이끌면서 무사히 귀국하는 지혜와 통솔력이 있었다. 지난 7월 22일부터 지구의 3극점과 7대륙 정복에 관련 주요 장비와 사진전을 청풍갤러리에서 개막하였다. 이러한 세계적인 등반 탐험가로 그치지 않고 경비행기 단독 비행으로 2011년 국토의 동쪽에 독도, 남쪽에 마라도, 서쪽에 가거도를 경유하여 제천 비행장에 무사히 착륙하는 쾌거를 이루었다. 또한 경비행기로 지구 한 바퀴를 단독 비행하는 꿈을 가졌으나 지난 7월 29일 향년 71세로 영면하면서 실현하지 못했다. 그는 타고난 체질이 강건했지만 애석하게도 담도암 투병을 극복하지 못하고 타계하여 많은 국민이 애도하였다. 그가 전시장에서 관람자에게 최고점을 정복했을 때 환희심으로 관람자에게 감동을 전하지 못한 빈자리가 커 보였다. 전시장에는 생전의 영상물을 방영하고 사진 작품 속의 생명의 기로에서 무사히 정복한 과정은 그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생명을 담보한 명장면이다. 허 대장은 불굴의 정신력으로 극기한 호연지기는 한국인의 기상을 만방에 대변하는 작품들이다. 허 대장은 세계적인 등반 탐험가로 한국인의 웅비한 기상과 불굴의 정신을 고취시킨 신화적인 인물로 평가될 것이다. 금수산 무암계곡 천인 절벽 등반하니 지구의 북극점과 남극점을 정복하여 최고봉 에베레스트 태극기를 꽂았네.